네, 반갑습니다. 네, 또 사라질 것 같으면서도 다시 돌아오는 이 느낌이 좋아.
반갑습니다. 네. 불안에 떨고 있었는데 이제 좀 마음에 좀 안정이 다시 찾아오네요.
배사한테 빨리 직장이 생겨야 됩니다.
주변에서 이제 못배운놈들 끝난다고 했을 때 반응이 어땠었는지.
아니, 원래 계속 해달라고 얘기를 많아요. 막 댓글도 뭐 가끔 많은 분들이 써주시는데 그 저희가 이거는 말씀을 드려야죠. 원래는 다른 컨텐츠를 준비하다가 이걸로 돌아왔다라는 거를 어 말씀을 드려야죠.
아, 아, 그거 깔 거예요? <laughs> 아, 안 까는 줄 알았는데 까네.
오해예요.
<laughs> 변절을 시도했다 실패한 거죠.
아,
잠깐 쉬는 동안에 어떻게 지내셨는지 간단하게.
진 않았어요.
그거 말씀드릴까요?
네.
에피소드 하나가 있는데 코미디 빅리그에 왕뚜껑 이렇게 협찬을 받았어요. 그래가지고 몇 박스 쌓여있단 말이에요.
아, 예. 예.
그래가지고 제가 배차한테 전화를 했어요. 야, 한 박스만 챙겨서 나와라. 왜요? 그러니까 저기 그 누구 도와주러 가야 돼. 그러면서 얘네 집에 갖다 줬어요. 다 먹었니?
아, 다는 안 먹었고, 혼자, 혼자 먹으니까 반절 정도 깠죠.
남았어? <laughs> 아, 그리고 얘 좀 약간 나는 좀 가족처럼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닌 것 같더라고.
예. 어.
근데 얼마 전에 저녁에 간다 그랬는데 못 가게 하더라고.
아,
제가 윤재 보다가 둘이 갈라 그랬거든요.
예.
왜냐면 물감놀이 할 만한 공간이 없어. 어, 얘네 집에서 아, 물감놀이를 하면 되겠구나 그래가지고 갈라 그랬더니 못 가게 하더라고, 나를.
그때 집에 없는 척 했는데, 지, 집에서 지켜보고 있었어요.
그러니까 못 가게 하더라고.
오나 안 오나.
저희가 그리고 일월이지 않습니까? 그 사주를 봤는데 대운이 들어왔습니다, 드디어. 마흔다섯 살까지 간대. 그분의 말이라면 방송가를 장악할 수 있다.
예. 아, 심지어 잘 되고 있는 마당에 자기 입으로 하니까 재수가 없네.
그래서 어 붙어.
<laughs> 어.
그냥 붙어 있어.
아, 붙어 있잖아요, 조용히.
그리고 기회를 놓치지 마. 방금 같은 경우에도 그냥 치워.
예. 치우라고요? <laughs> 아, 커브를 거의 스쳐 지나가게 도시네.
어 그냥 어
쉬시는 동안에 유튜브 시작하셨던데.
아니, 실직을 했으면 직업을 찾아야죠, 다시. 뭐, 그 간단.
이 휴지는 오해할까봐 얘기하는데 닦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쓰는 휴지야.
왜 직장을 구하셨어요? 라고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, 지금?
어.
음악은 돈이 안 돼요, 보니까, 요새.
<laughs> 못 배운 놈들 약간 쉴 때 너농전차한테 코시도 말라가더라.
아, 그러니까요. 같이 그때 한 달씩을 굶어요.
그래서 유튜브 홍보 한 번만.
아, 저는 그런 거 안 해요.
그래, 한번 해라.
보지 마세요. 꺼지세요. 씨발.
여러분, 어, 저희 그 이 양질의 컨텐츠 못배운 놈들과 함께 복 많이 받으시고 즐거운 컨텐츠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그러세요.
<laughs>
못배운 놈들.
뭘 다 해야 돼?
음, 음.
어. 아, 근데 생각보다 좋.